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하늘에서 재앙이 빗발친다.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. 어제 방송에서도 다뤘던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의 공판 다들 기억하시죠? 그때 최 대표는 그야말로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 수 있느냐는 말이 나와도 할 말이 없을 만큼 아나무인한 태도를 많이 보여서 많은 사람들을 분노케 했습니다. 그런데 그런 최강욱 대표가 정작 재판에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로펌 인턴 확인서 위조 혐의에 대해서는 자신에게 유리하고 조 전 장관에게 불리한 증언을 했다는 언론 보도가 나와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. 지난 사일 조선일보에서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 검찰 측에서 이천십팔 년 팔월 로펌 인턴 확인서는 최강욱 의원이 작성하지 않은 게 맞나요? 라고 질문하자 최 대표의 변호인 측에서 네, 그 서류에 대해선 아는 바 없습니다. 라고 대답했다고 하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최 대표는 작년 검찰에 낸 서면 진술서에서는 두 인턴 확인서 모두 내가 발급했다고 했는데 이일 재판에서 이천십칠 년 인턴 확인서 두 장 외에는 내가 작성한 게 아니다라고 말을 바꾸면서 확인서 두 장을 준 것을 두 번 줬다고 착각했다고 말한 것입니다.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최 대표는 지난 이천십칠 년 조 전 장관 아들이 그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자신이 근무하던 로펌에서 인턴 활동을 했다는 허위 확인서를 작성해 이천십칠 년 말 대학원 입시에 활용하게 한 혐의로 기소된 상태인데, 이와 같은 발언은 이런 공소사실을 전면으로 뒤집는 발언을 했다는 점에서 매우 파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조 전 장관 부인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도 업무방해로 기소됐는데 이 두 사람은 이천십칠 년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도에도 또 다른 대학원 입시에 별도의 허위 인턴 확인서를 제출했는데 두 번째 인턴 확인서는 이천십팔 년 팔월 칠일자로 발급됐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최 의원이 만들어준 인턴 확인서를 스캔한 뒤 인턴 기간을 더 늘려 만든 것으로 판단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최 대표의 재판에서 조 전 장관의 인턴 확인서 위조 의혹을 뒷받침하는 진술이 나온 것입니다. 사실 법조계 일각에서는 최 의원이 또다시 이천십팔 년 것도 내가 썼다고 하기는 어렵다는 관측도 있습니다. 인정하면 청와대 비서관 시절에도 허위 확인서 작성에 관여한 게 되고 혐의는 그만큼 더 무거워지기 때문인데요. 이렇게 되면 최 의원으로서는 조 전 장관과의 관계고 뭐고 먼저 제 살길부터 찾아 나서는 것이 됩니다. 이 때문에 그동안 최 대표가 애써 실드 쳐왔던 조 전 장관을 버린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. 실제로 두 사람은 서울대 법대 선후배 사이고 최 의원은 조 전 장관 집안 상속 분쟁을 대리하기도 한데 이렇게 되면 두 사람의 사이가 매우 험악해질 것 같습니다.
이를 두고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같은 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는 최 대표를 향해 의리의 두께 좀 봐라, 야쿠자 의리만도 못하다고 최 대표를 비난하면서 그냥 두 개 다 본인이 써줬다고 하지 자기만 빠져나오고 하나만 써줬다고 하는 건 또 뭐냐. 지지자들 앞에 두고는 그렇게 충성하는 척 하더니 정작 결정적인 대목에서는 치사하게 자기 방어만 하고 주군을 사지로 내몬다고 최 대표를 비난했습니다. 그러면서 진 전 교수는 이게 정의와 의리의 차이다. 정의가 공적 이익의 문제라면 의리는 사적 이해의 문제이다. 정의는 사익을 포기해야 세울 수 있지만 의리는 사익이 보장되는 동안에만 지켜진다고 주장하며 그간 그들은 정의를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자신들의 얄팍한 의리만을 지켜왔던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. 진짜 이런 사람이 소위 검찰개혁을 하겠다고 지금 설치고 다니는 것을 보면 진짜 이 나라의 정의가 도대체 어디까지 땅바닥에 떨어진 것인지 개탄스러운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닐 것입니다. 실제로 이 사람의 소속 정당인 열린민주당은 최 대표 외에도 김의겸, 황희석, 정봉주, 손혜원 같이 참으로 그 자질조차 의심스러웠던 사람들이 지난 총선 후보자로 나왔거나 창당에 주도적으로 나섰습니다. 정작 그들이 그토록 애써 부르짖어왔던 소위 검찰개혁은 자신들이 저지른 범죄를 수사하지 못하도록 자신들의 권력을 앞세워 검찰을 겁박해 왔던 것으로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. 게다가 그런 소인배들이 금배지만 노리고 만든 정당인 열린민주당은 명색이 정당 대표라는 최 대표의 저런 말바꾸기 같은 치졸한 짓거리 때문에 더더욱 소인배들, 범죄자들의 무리라는 것이 명백하게 증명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문제는 비단 열린민주당뿐만 아니라 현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과 그 이중대 정의당도 절대 예외가 아닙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